아, 진짜 짐 싸느라 너무 힘들었다.
와. 야, 날 다 샜다. 어. 아.
어! <laughs> 조심해. 짐은 무거워.
아, 힘들다.
어, 야, 너무 무거워. 닝닝 기다리겠어.
그니까.
그니까 우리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? 근데 우리 티켓 어딨어?
아, 여권이랑.
또 너야?
어딨어?
또 너야?
또 냉장고에 넣은 거야?
또 너냐고.
아니, 아, 내가 추워서 옷을 좀 많이 챙겼어.
추워서?
아마 캐리어 안에 넣었을 것 같아.
아니, 이걸 안에 넣으면
아, 우리 거를? 어.
어떡하지?
어떡해.
그러면은 이렇게 된 이상
그러면 캐리어 깡을 한번 해볼까?
음.
캐리어깡, 캐리어깡 진행.
내 생각에는.
그러면 또 우리가 게임에 미쳐 있잖아.
또 게임 너무 좋아하지.
게임으로 승화시켜보면
아니, 그러니까 지금 지젤이가 여기다 티켓 넣어놨으니까 티켓 찾아야 되잖아.
어. 어. 맞아.
그러니까 옷을 다 빼고 티켓 찾고 다시 짐을 싸고 먼저 빨리 닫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해서
좋았어.
좋아, 좋아.
진 사람이 다 끌고 나가자.
그래.
좋았어.
그래?
좋아, 좋아.
그래.
그러면 잠깐만 일단 쓰러뜨려 놓고.
일단 눕혀봐. 이거, 어, 나 근데 너무 떨려.
됐나? 오케이. 쓰리, 투, 원,
와!
Go!
go!
어, 뭐야?
어, 뭐야? 뭘 이렇게 많이 쌌지?
누구 짐이야, 이거? 누가 이렇게.
야.
어, 티켓이 없는데? 야, 니거 할 생각부터 해!
일단, 일단 찾아.
야, 근데 없, 없는데?
아니, 티켓이 없어! 지젤아.
어, 나 빨간색.
거, 거짓말이야?
내가 잘 숨겨놨어.
싸워라. 일단, 일단 찾아.
야, 귀찮게 하지 말자.
아니, 자기가 시작했어.
혹시
큐알, 큐알인가? 요즘은 인터넷으로 하지 않냐?
큐알인가래. 이거 나, 내가 약간 다섯 살 때 입었던 것 같은데. 우리 사기당한 것 같아.
언니가 넣었다며.
오잉.
이 날라간 옷들에 있으면 나 진짜 화날 것 같아.
야, 이거 실화야?
내 취향.
언니.
어?
왜, 왜?
없는데 없어, 없어.
어?
뺏어가도 의미 없잖아.
아, 그러네.
<laughs> 뭐 하는 거야?
근데 어디서 찾았어?
그냥 있던데. 아, oh my god, 옷이 이렇게 많았어? 이거 다 못 넣을 것 같은데. 어머, 깜짝아. <laughs>
나 왜 없지?
아휴.
찾았어?
민정아는 티켓 좀.
없어, 나.
아.
나가요?
안 돼. 어, 내가 질 수 없어.
그럼 일단 안녕.
아이고, 아이고 민정아, 너 옷이 사방에 많다야.
나 도와주는 거야? 아니야, 가지 마. 근데 이거 왜 나 옷이 많은 거야?
아니 어쩐지 캐리어가 무겁더라. 너 티켓 찾았어?
찾았어. 근데 민정이가 뺏어갔어. 응? 당당해. 뭐? 민정이가 착하게 챙겨준 거지.
이 앵글 나 태어나서 처음 본다.
나 태어나 처음 해보거든.
나 사람이 캐리어 앉아있는 거 처음 봐.
진짜?
근데 이 색감의 조합도 이렇게 빨간색만 나오는 흰색 캐리어 위에 약간 흰색 옷 입은 흰색 말티즈.
화이팅 화이팅!
할 수 있어!
화이팅 화이팅!
할 수 있어!
오케이.
<laughs>
오케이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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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됐어?
자,
갑시다, 갑시다.
그래서 꼴찌가 누구야?
꼴찌? 에리 언니지.
아, 너지.
왜?
뭔 소리야.
에리 언니지.
너 진짜 티켓 없어?
아니, 얘가 티켓 내 가지고 있잖아.
없잖아, 언니 지금.
너가 가져갔잖아.
아니야, 나 언니한테 다 줬어.
야, 이걸 뺏기는 사람도 진짜 아이고.
나 언니한테 다 줬어.
아니야, 윈터가 언니 것도 챙길게 이러고 가져갔잖아.
무슨 소리야.
뭔 소리야.
나
언니 이거 다 열어봐, 있는지 없는지.
아, 없어. 난 내 거 찾았어, 이미.
아니라니까, 다시 줬다니까?
아니야. 너, 너 여기 열어봐. 있어.
자, 꼴찌. 꼴찌, 자, 끌고 와.
진짜 없어 얘?
응.
아니, 내가, 내가 찾은 거라니까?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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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고 와라 끌고 와라.
아이씨.
너 이렇게 꼬장 부리면 안 되는 거야.
그래, 꼴찌.
끌고 와라 끌고 와라.
저 안 해요.
진짜야, 언니가 진짜 꼴찌야. 왠지 알아? 내가 티켓을 다시 여기다 넣었거든. 근데 언니가 잠궜어.
뭐라고? 아, oh my god. 옷이 이렇게 많았어? 이거 다 못 넣을 것 같은데.
나 왜 없지? 내가 캐리어에 다시 넣었어.
아, 오케이. 알았어. 괜찮아. <laughs> Let's go, let's go.
ae-ttuddae.
ae-ttuddae 불 꺼줘.
Okay. Turning off the light.